자, 5월 29일 업데이트 점검 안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나오네. 아, 나오네요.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소서러 다크나이트 계승, 발렌시아 신규지역, 신규지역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아이고, 999, 999, 999. 자, 일단 나올 각이네. 그치? 이게 좀 있으면은 신규 보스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잠깐만. 토벌권 나 지금 얼마나 있지? 아, 3000장. 석판 사라고요? 석판 사고 있습니다. 오, 신규 보스. 하한가. 오. 신규 보스가 나올까요? 신규 지역. 신규 보스? 신규 보스 나온다 치면 이거 사야 되는데 지금? 생명은 나올 각이라고? 아, 일단 지식 레벨이 중요한 거지. 그치? 지식 레벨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치, 나오면 안 되지. 왜냐면 지정 졸라 많이 들, 처음에 지정 졸라 많이 들. 근데 지금 이게 약간 심리싸움, 심리전입니다, 님들. 이거를 지금 내가 3000장밖에 없어가지고 만약에 내일 신규 보스 나오지? 이거 싹 다 털릴 거거든. 싹 다 털릴 거거든. 근데 제 입장에서 일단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님들. 제 입장에서. 저는 지금 이제 거의 다 졸업해가잖아요. 호호. 과연 나올지, 좀 심리전이긴 하네요. 아, 보스 나온지 너무 오래. 카티브로 언제 나왔는지 보여드릴까요? <coughs> 4개월 전에 나왔어. 1월 10일 날에 나왔어요, 카틴브로가. 나올 때 되긴 했어. 그러면은, 아, 막 쓰는 게 아니라 다시 또 채워 넣는다는 마인드로 하는 거죠. 그러면 현재 3000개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만 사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만. 셋, 넷. 조금만, 좀만, 좀만 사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씨. 아.
어차피 전체 지식이 올라가는 거니까. 아, 아니야. 그냥 내일 보자. 야, 일단 석판 5,000장, 석판이나 입찰하자. 석판이나 입찰합시다. 아, 근데 신규 보스가, 씨, 저거 나오면은 분명히 저거 토벌 가격 올라갈 텐데, 저거. 아, 클레디 이제 리뷰하려고요. 저 직업 리뷰하려고. 아, 일단 뭐 그렇습니다. 그렇고, 일단 내일 보자. 토벌 보스 나올지 안 나올지 내일 보고, 5월 30일 목 9시부터 12시. 일단 소서러 다크나이트 계승 이걸 중점적으로 보고 신규 지역은 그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9시부터 2시까지고요. 방송 또 일찍 할 테니까 내일 방송에서 유튜브 영상 보시는 분들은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봅시다.